바쁘게 살아가는 우리는 문득 고향을 그리워하곤 합니다. 그 골목, 집 앞 나무, 오래된 운동장, 혹은 함께 웃고 떠들던 친구들의 얼굴, 가족과 나눈 소소한 순간들. 고향에 대한 애착은 과연 이 장소들 그 자체에서 비롯된 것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마음속에 쌓아온 추억 속에서 비롯된 것일까요? 그 답을 찾아 우리는 오랜 시간 이곳에서 살아온 사람들을 찾아 나섰습니다.